오늘 본문의 말씀 참 많이 알고 많이 듣던 말씀. 주님께서 마태복음 5장부터 6장, 7장에 그 제자들 따르는 사람들 데리시고 저 산에 올라가시죠. 그래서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과는 구별된 자들. 그래서 그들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요. 왜 올라갔어요, 그 사람들? 거기 가면 먹을 것이 많고 볼 것이 많고, 야, 거기 가면 시원하겠어요. 산 위니까, 그렇죠? 그래서 갔습니까? 예? 거기 왜 갔어요? 거기 왜 갔어요? 먹을 거 많았어요? 지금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아직 베풀지기도 전이에요. 그렇죠? 전입니다. 그렇죠? 전이에요. 왜 갔어요? 다른 것도 없어요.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아멘.
그리고 거기에 지금 며칠이 뭐라도 거기에 꽤 오랜 시간이 있었어요. 왜 있었어요? 그 말씀 듣는 게 너무 좋아서.
아멘.
만약에 듣지 않으면 내려왔겠지. 그렇죠? 아유, 여기 왔는데 별거 없네. 병든 자는 고치고 좀 치유하는 어떤 기적과 이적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는요, 이적과 기적이 있어요, 없어요? 치유 안 받는 역사도 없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 거기에 누가 올라가겠어요? 산 위에 누가 올라가겠습니까? 병든 자가 올라가겠습니까? 다 건강한 사람들 올라갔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우선은 치유 역사가 기록되어 있지를 않아요. 오로지 뭐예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만, 할렐루야. 아주 그 듣는 거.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도 다른 것도 안 하시고 오직 말씀만, 그렇죠? 예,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아주 정확하게 복받. 뭐예요? 모든 여러분 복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멘. 복 받기를 원해지. 여러분 복 싫으신 어디 있어요? 근데 그 복이 뭐가 복이냐를, 그렇죠? 예? 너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복이 아니라, 예? 핍박받는 게 복이에요. 예? 의에 주리고, 예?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예? 심령에 가난한 게 복이야. 그래서 그 팔복에 대한 말씀을, 그렇죠? 예? 그들에게 주시잖아요. 그 이후로부터 이제 천국 생활에 대해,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에 대한 거, 그렇죠? 쭉 그것이 이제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7장까지 말씀. 그리고 난 뒤에 결론이 이제 오늘 본문이잖아요. 그렇죠? 그 모든 5장부터 그 마지막 7장에까지의 그 아주 그냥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로 하나님의 나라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어떠한 삶이라는 아주 잘 보여주신 후에 그 결론이 뭐예요? 오늘 본문이에요.
결론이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뭐하고 듣고 듣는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뭐라 했어요? 행하는 자는. 행하는 자는. 여기까지예요. 우리 절대 그냥 듣고 마는 거, 여러분 듣고 마는 것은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왜? 듣고 말씀을 듣고 뭐 한다고 그랬어요? 행하는 자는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다. 반석 위에 지은 사람. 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대 무너지지 아니하니니 이는 주초를 어디에 놓았기 때문이다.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 여러분, 야, 반석 위에 주초를 놓는다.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결코 쉬운 일 아니라고 여러분 몇 번 이 말씀을 드리면서 많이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바위 위에다가 주초를 세운다. 바위를 뚫어야 돼. 여러분 그냥 세워요? 무슨 접착제로 세우나? 예? 여러분 접착제 가지고 세워요? 예? 접착제 가지고 세워요? 아니요. 어디 시멘트 바르는 거예요? 이 세상에 무슨 시멘트가 있어? 뭐예요? 바위 파지 않으면요 주초를 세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주초를 세울 수가 없어요. 기둥을 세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반석 위에다가 기둥 갖다 올려놓으면 그거 기둥 돼요? 예? 아니 모래보다 더 뭐해? 차라리 모래는 파가지고 예, 이렇게 덮어가지고 세우면 그래서 세웠어. 근데 반석 위에다가 그냥 예, 기둥을 세워보세요. 어떻게 되나 그 기둥. 그 기둥 어떻게 돼요? 쓰러지지. 거기다가 무슨 집을 줘. 여러분 바위를 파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바위 속에다가 이 반석 위에다가 주초를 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어. 얼마나 힘들어. 여러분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 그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결코 쉬운 일 아니에요. 그렇죠? 결코 쉬운 일. 결코 쉬운 일. 그래서 주님께서 그래서 내 말을 듣고 행하는 거 쉬울 것 같지요? 쉬울 것 같지요? 근데 육신을 우리가 입고 있기 때문에 결코 뭐 하지 않아? 쉽지 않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뭐해? 예, 주저앉지.
뭐 구태여 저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뭐 있어. 구태여, 구태여. 여러분, 우리는 구태여 해야 할 이유를 항상 가지고 살아가시는, 할렐루야. 내가 힘들고 어렵고 진짜로 내가 신앙생활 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도 여전히 내가 해야 할 이유를 항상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왜? 그것이 뭐예요? 탁류가 부딪힐 때, 예. 예. 이 홍수가 나서, 예, 모든 것을 쓸어버릴 때. 이스라엘은 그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아니에요. 예, 지난번에 어디서 영상을 봤는데 그 페트라라고, 예, 그 아주 메마른 지역이거든요. 근데 그 페트라 옆으로 거기 계곡인데 세상에 양쪽으로 페트라 이 성전이 뭐예요? 그게 궁전인가 뭐 하는 걸 이렇게 벽에다가 뚫어서 아주 뭐 멋지게 만들어놨어요. 예, 거기 옆으로 비가 오는데 완전히 폭포도 그런 폭포 없어. 그러니까 쭉 그건 진짜 몇십 년이 몇백 년 만에, 예, 볼 수 있는 거래. 예. 와, 엄청나더라고요. 엄청나더라고요. 예, 엄청나. 거기가, 예, 여러분 이게 워낙 메마르 그러니까 물이 뭐 스며들지를 못하고 뭐예요? 예, 비가 오면 뭐예요? 그냥 다 내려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안 오다가 배란간 한번 쏟아지면 하류에 있는 쪽으로 뭐예요? 그냥 탁류, 탁류. 아주 그냥 흙물이 다 섞인 그것을 그냥 밀려오니까 뭐 그거 감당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집들이 많이 뭐예요? 무너지잖아요. 여러분, 올해 우리 산청에서, 예, 엄청나게 산사태, 그게 탁류예요, 그게 탁류. 예, 그 마을 사람 못 산대 이제. 거기서 살던 모든 분들이 다 뭐했어요? 예, 다 떠나갔대요. 살 수가 없었어. 예, 자기들이 살던 그 마을이 다 뭐했으니까 무너졌어. 이제 거기다가 누가 이제 마을에다가 뭐 개간하고 누가 거기다가 정리해서 다시 집 지을 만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제. 그렇죠? 없어요. 거기 어르신들만 살다가 저기 있으니까 이제 자녀들이 다 모셔가고 이제는 그 마을은 이제 뭐해? 아무도 안 사는. 왜? 탁류가 뭐해? 다 무너뜨려 버렸어. 참 무섭죠, 그렇죠? 무섭죠. 예, 가평에서, 가평이죠, 가평? 예, 이번에 가평에서, 예, 했는데 오늘 그 40대 여자분, 여인이 오늘 발견됐다고 하는 그 자막, 그 우리 아파트에 보면 그 뉴스 있잖아요. 거기 나오는데, 예, 벌써 며칠 지났어요, 그렇죠? 예, 며칠 지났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 발견됐다고, 실종자 발견됐다고 하는 자막을 이렇게 보면서, 아이고, 예? 그래도 찾긴 찾아서 좀 감사하지만, 아이고 참, 그게 탁류요. 그렇죠? 무서운 거예요. 예, 참 무서운 게, 예, 이 홍수에 이 물이요. 그렇죠? 예, 물이 그냥 이 한번 쓸고 지나가면 뭐해요? 엄청나잖아요. 이번에 캄차카 반도에서 지진 8.8, 그는 8.8 뭐 8.8 뭐 10도 아닌데, 여러분 8.8 분은요 7.7에 그는 이건 상대 7. 여러분 7.7도 엄청나거든요. 근데 그거에 뭐 한두 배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8.8이라는 건요, 이거는 7.7하고는 상대거리도 안 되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 거기에 쓰나미가 덮여가지고 지금 거기 뭐 4m가 넘는, 그렇죠? 예, 뭐 거기에 뭐 아무런 방비도 없던 곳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다 물에 잠기고 지금 뭐 난리 나요. 예, 이런 탁류가 몰아치고 이런 쓰나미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우리 견고히 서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견고히 서 있을 수. 예? 여러분 앞으로 진짜 어떤 일이 우리 앞에 있을지 몰라요. 그렇죠? 예, 마귀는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마지막 때 주님도 그거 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예. 우리에게 어떤 어렵고 어떤 시험이 올지를 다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요한계시록의 그 쓰나미가 우리에게 몰아친다 할지라도, 할렐루야, 우리 절대 무너지지 아니하는, 예, 절대 무너지지 아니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견고히 서 수 있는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왜 우리 어떻게 쓰러지냐? 다른 건 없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왜 주님께서 산상에 올라가셔서 그렇게 그들에게 그 말을 왜 말씀을 전하셨느냐? 그 말씀이 그들을 붙잡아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무엇가 붙잡아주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무엇이 붙잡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람들은요, 여러분 재물이 나를 붙잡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재물만 있으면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오든 능히 이긴다고 생각을 해요. 예, 생각을 해요. 없으면 무너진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붙잡힌 것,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것이 오직 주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사람이 누구냐? 그냥 말씀을 듣고, 아, 좋네, 참, 오늘 좋은 말씀 들었어요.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끝이야. 그리고 끝이에요. 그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에요? 아니요, 그냥 듣는 사람이야.
그거 듣는 사람이에요. 감동받는 사람이지. 붙잡힌 사람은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기 때문에 내가 붙잡은 그 말씀이 나를 뭐 해야 돼요? 이끌고 다녀야 되는 거야.
아멘.
왜? 내가 말씀에 붙잡혔으니까. 여러분, 붙잡은 사람이 흔드는 거잖아요. 붙잡은 사람이 끌고 다니는 거잖아요. 허리춤을 딱 붙잡으면 뭐해요? 힘이 내가 세면 내가 끌고 다니지만 내가 힘이 딸리면 누가 붙잡고 다녀? 내 허리춤을 붙잡고 다니는 붙잡은 사람이 이리 끌고 가고 저리 끌고 갈 때 뭐해요? 가기 싫어도 뭐해? 가기 싫어도 끌려가. 왜? 붙잡혔기 때문에 끌려가는 거야. 에? 붙잡혔기 때문에. 뭐가 여러분을 붙잡고 있어요? 뭐가? 에? 뭐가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냐고. 우리 말씀에 붙잡히는, 할렐루야!
아멘.
말씀에 붙잡혀서 말씀대로 행하는, 그래서 순종해서 여러분 우리 견고해져서 우리 주초를 그 반석 위에 우리 주초의 믿음의 주초를 견고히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예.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니까 방주 만들어내잖아요. 여러분, 말씀에 붙잡히지 않았다면 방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만들어내지. 여러분, 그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거예요, 방주? 예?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이 자기의 생각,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기 때문에 그 말씀을 쫓아가니까 자식을 죽이려고, 자식을 제물로 삼으려고 여러분 3일 동안 모리아산을 향해서 뭐예요? 전진해 가잖아요. 여러분, 말씀에 붙잡히지 않았다면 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거?
전혀 못 가요.
못 가지. 안 가지. 예? 무슨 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예? 뭐가 좋다고 여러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장작, 예, 가지고, 예, 불 가지고, 예, 제사들을 각들 준비해가지고 그거 누구를 각들려고요? 누구를? 자식을 각들고 자식을 제물로 드리려고 무슨 놈은 그 일어나는데 아침에 무슨 놈을 일찍 일어나? 예? 무슨 놈 아침부터 일찍 서둘 이유가 뭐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말씀에 붙잡히니까
네.
이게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라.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네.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자니 어리석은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며 무너짐이 심하니.
심하네.
너 무너질 거야. 너 창수가 온다. 너 창수가 와서 반드시 너를 무너뜨릴 거야 할 때, 여러분 이 말씀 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여러분 믿었어요? 안 붙잡아. 안 붙잡히니까 여러분 믿지 않았다는 거지. 그렇죠? 아이고 뭐 심판이 와봤자. 뭐 심판이 언제 와? 아니, 노아 때도 그랬잖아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만 진 거 아니에요? 방주만 진 거 아닙니다. 그렇죠? 이게 나가서 분명히 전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전했다고 얘기를 해요. 왜? 여러분 방주 짓는 것은 여러분 짐승만 살리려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 타니까 짐승 태운 거 아니야. 예? 만약에 사람들이 와서 나 태워달라고 그랬을 때 안 돼, 안 돼. 야, 짐승 태워야 돼. 야, 사람들은 안 돼, 이놈들아. 다 내쫓겠어요? 예? 내쫓겠냐고요? 안 쫓지. 어떻게 내쫓아, 사람. 예? 타고자 하는 사람은 다 태우지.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을 뭐 해놓은 거예요? 문 열어놓은 거잖아. 근데 누가 왔어? 거기 누가 왔어? 어느 사람이 왔어? 짐승은 와서 탔어. 근데 사람은요? 한 사람, 가족 외에는 어느 누구도 뭐해? 안 타. 왜? 홍수가 나는 말이 안 믿어져. 탕류가 온다? 에이, 탕류 무슨. 와봤자 뭐 그냥 뭐 언제 비가 와? 언제 무슨 놈의 큰 비가, 아이, 안 와, 안 와. 안 믿어, 안 믿어. 주님은 지금 탕류가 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비바람이 몰아친다고 말씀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뭐해? 안 믿어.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 여러분 반석에 집을 지을 수 있어요? 전혀 없지. 그렇죠? 전혀 없지. 여러분 우리 무엇에 붙잡혀 살아야 돼요? 여러분 무엇에 붙잡혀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세요. 말씀이 나를 붙잡고 가시는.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 뭐가 여러분을 붙잡고 가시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붙잡고 가시는. 아멘. 그래서 말씀을 이루고 말씀이 이루고 말씀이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노아같이 아브라함같이 바울처럼. 아멘. 자기 생각 들어갔으니까 바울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간 사람이잖아요. 아멘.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여러분 어느 누가 자기 생각대로 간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된 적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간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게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예, 오늘 저와 인생에 부딪혀요. 요리를 쓰러뜨리려고 부딪혀요.
절대 부딪혀도 쓰러지지 마시고 부서지지 마시고 견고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고 있는데 뭐가 무너뜨릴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고 있는 사람은 어느 무엇도 여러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직 주의 말씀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이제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행하여서 말씀에 붙잡혀 살아가는, 그래서 창수도 이기고 비바람도 이기시고, 할렐루야. 그 어떤 것이 우리를 부딪힌다 할지라도 다 이기시고 견고히 서 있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우리는 반석 위에 집을 기초를 세울 힘조차 없습니다. 무엇으로 바위에게 기초를 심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기술도 없고 그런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능히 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낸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방주를 만들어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반석에 깊이 아버지 기초를 세워 하나님 귀한 집, 하나님 무너지지 아니하는 인생의 집을 잘 짓는, 하나님 탕류가 부딪히고 비바람이 부딪혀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 믿음의 집을 완성해 나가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말씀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내가 말씀에 붙잡혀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